오늘 사회를 맡았고요. 지금 원래는 6 주제였는데 하나가 이제 빠져서 5 주제로 지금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지금 우수 ESG 우수 주제로 좀 하는데, 우선 첫 번째 자료 발표는 한국가스 기술공사의 조용돈 사장님께서 발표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서 주시죠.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한국가스기술공사 조용돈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걸 다음 페이지 백은 이거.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세상을 새롭게 만드는 그린 에너지라는 토픽을 가지고 우리 한국가스기술공사의 ESG 기술 경영 사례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한국가스기술공사는 천연가스를 안전하고 안정적으로 공급하기 위한 우리 설비들을 유지 관리하는 목적으로 1993년도에 한국가스공사법에 의해서 설립이 되었습니다. 주요 역할은 천연가스 생산기지 및 전국 주배관망 등 설비 정비 및 안전관리를 주로 하고 있고요. LNG 저장 탱크 및 초조 설비, 플랜트 설계 등 엔지니어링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수소와 LNG, 바이오가스 충전 생산, 정제 설비 EPC 및 O&M 사업을 활기차게 한다는 거 볼 수 되겠습니다. 저희 가스기술공사가 수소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2019년 대한민국이 수소경제 로드맵을 발표하자마자 저희들이 우선 수소 인프라 구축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왜 그러냐면은 아무래도 에너지 전환 시대 수소 산업을 처음으로 이끌어 나갈 때 민간 영역에서 바로 투입할 수가 없는 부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부의 마중물 역할이 필요한데 정부의 보조금 역할이 지방자치단체로 다 이관이 되어서 지방자치단체에서 막상 시행하려다 보니까 기술력과 인력이 부족해서 이루어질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수소라 하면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수소는 기술 영역이고 기술 영역이면서 가스 영역입니다. 가스 영역이면서 기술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 가스기술공사의 이름과 딱 일치하는 그런 영역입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희들이 천연가스 충전소도 구축했던 실적이 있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로 하여금 거의 뭐 위탁을 다 받아가지고 현재는 수소 충전소가 여기서는 60개소로 되어 있는데 매일 바뀝니다. 현재 62개소를 지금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한 24개는 구축이 완료돼 가지고 운영 중에 있는 설비도 있고, 충전소를 구축하고 있고, 뭐니 뭐니 수소 경제 처음 가는 게가 모빌리티 중에서 현대자동차에서 넥소가 나왔기 때문에 거기에 충전할 수 있는 충전소가 필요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수소 산업의 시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소 생산 시설을 저희들이 평택시, 부산광역시, 완주군, 강원도에 걸쳐 가지고 지금 4개소를 구축하고 있고, 평택시는 대한민국에서 최대 규모로 1일 7톤 규모로 작년에 이미 완성돼 가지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소 인프라 구축을 했고, 그 다음에 운영 사업을 10개소에 대해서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저희들이 또 위탁받아서 운영을 하고 있고, 수소 생산기지 4개소도 지금 평택시에서 부산시는 조만간에 운영할 거고요. 완주군, 강원도 평창군 수전에 이용한 부분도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연차적으로 운영을 할 계획입니다. 완성되면은. 대표적인 우리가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1일 7톤 규모의 수소 개질 생산 공장을 평택시 포승읍의 그림처럼 이렇게 구축을 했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대한민국 수소 경제를 이끌어 나가는데, 수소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부생수소가 역할을 했거든요. 울산이나 여수나 서산 공단에서 나오는 부생수소를 활용했는데, 이 부생수소를 활용하다 보니까는 수도권이라든지 도심지까지 운송거리가 너무 멀고, 또 운송하는데 지금 튜브 트레일러를 이용해 가지고는 굉장히 그 운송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많기 때문에 수도권 근처라든지 도심지 근처에 거점형 수소 생산기지가 아주 절실했습니다. 그래서 평택에 이게 지어졌고, 주 연료는 이제 우리가 메탄가스, 천연가스가 주 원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작년에 굉장히 요긴하게 활용되었습니다. 작년에 여러분 수소차를 타신 분들은 많이 느끼겠지만 수소 대란이 일어나가지고 수소를 충전하지 못하는 지경이 일어났습니다. 왜냐하면은 부생수소를 생산하는 화학 공장에서 오버홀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오버홀 할 때는 또 운영이 생산이 안 되는 문제가 있고, 더더구나 작년엔 또는 물류에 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게 트럭, 이게 파업 이런 문제 때문에 공급이 안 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이때 정말 정부에서는 수소 대란을 어떻게 극복해야 되는지 고민을 많이 했는데 평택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원도 평창 수전에 기반해서 그린 수소 생산 기지를 구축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대관령 제3풍력 발전기가 1.6메가와트의 발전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이용해서 그린 수소를 생산 기지를 현재 대관령 수소 충전소가 있습니다. 이 일대 영역에 온사이트형으로 설비를 구축해서 2025년부터 이 부분을 운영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표적으로 저희들 가스기술공사가 수소 경제에서 한 축을 담당하는 부분만 지금 소개하다 보니까는 많은 영역은 지금 생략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수소산업 전주기 제품 안전성 지원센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작년 1월부터 운영하게 됐는데 이 부분도 대전광역시 유성구의 그림처럼 설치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위치적으로도 의미 있는 부분이 대전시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대덕 연구단지 기반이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에너지 기술연구원이라든지 카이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연구소를 많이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큰 장점입니다. 여기에서 주로 하는 일이 우리 주로 이제 수소 제품을 현재로서는 생산하려고 하는 업체들이 중소기업에 해당됩니다. 중소기업들에서 제품 개발을 처음 할 때부터 저희들이 기술 지도를 하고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시제품 나오면 시제품 테스트를 해서 현장 실증 지원을 하고 인증서까지 이렇게 발급하는 원스톱 서비스를 제공하는 영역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수소 부품을 생산하는 이런 부분에 여태까지는 전부 다 외국에서 주로 독일이라든지 이런 데서 수입을 하게 되는데 이 부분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국산화를 전진기지를 하는 지원 역할을 굉장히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들이 그런 역할을 아주 더욱더 견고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규모 수소 인프라 구축 분야인데 지금 작년부로 저기 수소 시범도시가 3개소가 수소 지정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안산, 울산, 전주, 완주 수소 시범도시인데요. 그중에서 전주, 완주 시범도시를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수소 생산기지에서 생산을 해서 메가 충전소에 공급을 하고 공동주택 연료인 연료전지에 활용할 수 있도록 뭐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우측 그림에 보이는 것처럼 그런 공급 사슬을 가지고 있는데, 미래 친환경 수소도시 주거 모델을 어떻게 국산화하는 그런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지역 산업과도 연계가 할 수 있는데 한옥마을 관광 수소버스에 운영을 한다든지 스마트팜 내 수소 에너지를 활용한다든지 산불 감시용 수소 드론을 활용한다든지 이런 부분에 많이 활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평택항 수소교통복합기지 구축입니다. 수소차와 연계 운송하는 환승 등 수소 친환경 교통체계를 구축해서 대용량 수소 충전소의 새로운 사업 모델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저 그림의 상단부에 보면은 거기가 수소 생산 기지가 있고 특화 산업단지입니다. 수소 특화 산업단지고 그 밑에 이제 배관을 통해 가지고 쭉 이렇게 복합기지 쪽으로 수소를 공급하게 되고, 밑에 그린색은 수소도시, 더 밑에 그림은 수소 항만, 이런 쪽으로 이게 연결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뭐 수소 연료 전지에 우리가 수소가 활용되는 부분인데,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주로 이제 천연가스를 활용해서 연료전지에서 나오는 전기는 수영장이나 체육센터, 수영장이나 체육센터에 전기를 공급하고, 또 그 열원은, 뜨거운 열은 우리가 수영장의 열원으로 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가지고 시설 운영비 절감 부분을 활용해서 지역 주민 체감 복지에 활용한다든지 이렇게 활용하는 부분입니다. 제가 자료가 이제 바뀌다 보니까는 이제 옛날 자료가 있다 보니까 그런데 참고적으로 수소 도시가 금년에는 한 6개 지자체가 더 추가되었습니다. 평택시, 당진시, 보령시, 포항과 광양, 남양주시를 계속적으로 시범도시, 수소도시를 구축 작업을 확장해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이 수소 경제를 우리가 구축하는데 굉장히 세계적으로 제일 빠른 속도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전 세계가 뭐 또 수소 경제가 그렇게 늦게 가냐, 그건 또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뭐 수소 경제는 실질적으로 전통적인 탄화수소 에너지를 수출하는 국가들이 더 지금 목매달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사우디아라비아라든지 뭐 오만이라든지 뭐 UAE, 뭐 호주 이런 부분들에서 굉장히 그린 수소를 생산해서 액화수소로 수출하는 게 바람직하나 그때까지나 기술 영역이 조금 미진하기 때문에 아모니아로 개질해서 아모니아로 수출하려는 그런 야심찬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들 한국가스기술공사에는 이렇게 수소 통합 모니터링을 센터를 구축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알다시피 전국의 62개소에 걸쳐서 수소 충전소를 구축하고 있고, 지금 앞으로는 이제 액화 수소 충전소도 지금 동시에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충전소에 대한 안전성이 무엇보다도 담보가 돼야 되기 때문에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실시간 설비 감지 시스템 구축이 아주 절실하고요. 그 실시간 대응 체계 구축으로 안전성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사실상 저희들 초기에 수소 충전소를 구축한다 했을 때 주민들의 반발이 참 심했습니다. 그때는 수소하면 수소 폭탄으로 연상되는 그런 개념을 많이 가져가지고 그랬었는데 저희 기술공사에서 지자체 사업을 위탁받고 하면서 굉장히 그 주민 수용성을 빠르게 극복해 나갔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다 이게 통합 모니터링 센터 이런 부분들하고 기술적인 영역에서는 저희들이 우리가 이런 설비의 유지 보수 엔지니어링 이런 영역에 금년부로 30년 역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축적된 기술 역량이 굉장히 우수합니다. 그래서 이런 안전성을 주민들한테 늘 주민 설명을 통해 가지고 주민 수용성을 확대해 나갔다라고 보시면 감사합니다. 우리가 수소 국산화 기술 개발을 뭐 지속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역류 방지 밸브 등 한 5건에 대해서는 부품 국산화를 우리가 자체적으로 수행하고 있고, 충전 노즐 결빙 방지 장치 이 부분은 이미 저희들이 기술 개발해서 수소 충전소의 현장에 적용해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걸 통해 가지고 안전성과 편의성을 도모를 해나가고 초고압 액화수소 펌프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미래 기술 영역도 지속적으로 R&D를 수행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기체 수소 충전소가 대세이긴 한데 빠르게 액화수소 충전소가 지금 바로 뒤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이 부분은 필연적으로 따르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기체 수소 충전소는 아주 고압이 요구되고 있고 에너지가 다 소모가 됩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기체 수소는 하루에 10회가 왕복이 돼야 공급될 수 있는 걸 액화수소는 한 번 왕복만으로서 해결되는 이런 운반 용량의 차이가 아주 절대적인 부분이 되고요. 충전 속도도 2배가 차이 납니다. 그래서 액화수소 충전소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시내 도심지 한가운데에도 충전소가 구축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게 미국이나 일본이라든지 독일이나 여러 먼저 시행했던 국가들에서 잘 보여주고 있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반복하게 되면 현재는 뭐 트럭 터미널이나 승용차, 청소차, 버스 차고지 이런 부분에 이제 수소 충전소를 뭐 구축한다고 보면은 미래는 이제 수소 트램이라든지 UAM, 수소 비행기, 수소 우주 항공 부분까지 수소가 널리 활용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아까 설명했던 수도시 구축 사업이 들어가 있네요. 요거로 생각하겠습니다. 수소 산업에서 우리가 수소만 얘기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탄소 포집 활용 저장 기술입니다. 이 부분이 우리 에너지 전환 시대, 탄소 중립 시대의 핵심 기술이 여기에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뭐 EU에서는 지금 2026년부터는 철강이나 알루미늄, 시멘트 등 6품목에 대해서는 이미 탄소 배출로 만들어지는 제품은 수입을 안 하겠다는 규제를 만들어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미국은 여러분 잘 알다시피 IRA를 통해 가지고 대규모 투자를 추진하고 있고, 뭐 뿐만 아니고 뭐 앞에서 말씀드렸던 호주라든지 오만이라든지 뭐 사우디아라비아 이런 부분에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지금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폐플라스틱 앞에 저기 기업에서도 설명했던 부분이 있는데, 폐플라스틱 부분에서도 우리가 수소 생산 시설을 수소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됩니다. 폐플라스틱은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활용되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저희들도 사업을 지금 신규적으로 하는 부분이 있는데 리페트라는 부분도 있고, 그 중에 수소 생산도 하나의 영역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수소 터빈도 지금 저희들 기술공사에서는 무탄소 발전소 수소 터빈 이 부분과 수소 연료전지 기반을 병행해서 이렇게 나가려고 합니다. 뭐 저희들은 주로 이제 대형 수소 부분은 혼소형 수소, 혼소 암모니아 터빈 이 부분은 발전사들이 다 하고 있습니다. 발전사들이 열심히 하고 있지만은 이렇게 이제 전소형 수소 터빈은 소용량이거든요. 이 부분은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분산형 전원법이 발의돼 나올 테니까, 분산형 전원법이 발의돼 나오면은 현재 지자체에서 많은 지자체가 우리가 산업단지를 열심히 활발하게 조성되고 있습니다. 전 지자체가 보면은 그렇게 되는데 그런 산업단지가 조성되게 되면 그 필요한 수요, 필요한 에너지의 한 30%면 30% 일정 양을 자가 생산해서 운영하게 한다는 부분이 분산형 전원법의 그게 본질이 될 텐데, 그런 부분의 발전을 담당할 수 있는 주인공이 연료전지 아니면은 소형 수소 터빈이 될 거라 보는데, 저희들 기술공사에서 사업 제안이라든지 선을 만들게 되면 지금 수소 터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소 연료전지는 초기 CAPEX라든지 운영할 때 OPEX 부분이 상당히 많이 들어서 경제성이 오히려 수소 터빈보다 떨어지는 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방향성이 그렇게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수소 융복합 시설을 저희들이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남 강진 산단과 충남 웅천 산단에 우리가 수소 생산 기지를 구축하고, 이것도 물론 천연가스를 활용한 개질화 수소 생산 기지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나오는 수소는 그레이 수소인데 이걸 CCU로 해가지고 capturing해서 블루 수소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소 충전소를 구축하고 수소 터빈도 구축하는 그런 모델이 그림으로 나타난 부분입니다. 저희들 기술공사가 또 이제 자랑할 수 있는 부분이 전국에 걸쳐서 14개 지사를 운영하고 있고, 사업소까지를 포함하면 굉장히 많은 영역에서 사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소 충전소의 안정적인 수소 공급을 위해서 365일 24시간 광역 정비 체제가 구축이 운영이 필요한데 이 부분을 통해 가지고 충전소의 가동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고 수소 충전소 이상 발생 시에 수소 인프라 광역 정비 서비스 플랫폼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국지사의 전문 정비 인력을 활용해서 2시간 이내에 현장 출동해서 신속 정비를 시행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 기술공사가 자랑할 만한 기술 영역이 되겠습니다. 요건 이제 부가적으로 ESG 부분에 이제 촉을 넣었습니다. 환경 경영 개선과 환경 성과 증진을 위해서 국제 표준 기반으로 하여 지속 가능한 환경 책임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겠다라는 부분인데, 제1회 수소의 날 산업통상부 장관 수상을 했고 대한민국 가스 안전대상 장관상을 수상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안전희망 나눔 지역 상생 테마별 사회공헌 활동 영역으로서 그린누리 에너지 복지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취약계층의 에너지 복지 지원을 했던 영역과 미래 기술 인재 양성 및 취창업 활성화 일환으로서 기술 인재 양성을 400명 하고 벤처 스타트업 창업 지원을 했던 사례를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 및 취약계층 나눔 활동의 일환으로서 소상공인 판로 지원과 우리가 봉사활동을 이렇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 청렴 투명 사회를 선도하는 글로벌 에너지 기술 리더라는 윤리 비전 아래 전사적인 반부패 청렴 활동을 열심히 전개하는 한국가스기술공사가 ESG 오늘 학회를 통해 가지고 하고 있는 모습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